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어, 함께 대상관계를 공부해보는 시간이고요. 컨버그의 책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칠 장입니다. 칠 장 내용이 참 재밌더라고요. 이 칠 장은 뭐냐면 이제 환자가 전이가 막 올라오지 않습니까? 이 전이에서 활성화된 무의식적인 대상관계가 세 가지 의사소통 통로를 통해서 이게 출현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이가 올라오면 이제 환자의 무의식적인 대상관계들이 막 이렇게 올라오죠. 나타나지요. 그 통로가 세 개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 통로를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 분석가들이, 상담가들이 정확하게 인지하고 알고 있다면 내담자들의 그 무의식의 언어들을 우리가 쉽게 캐치해낼 수가 있겠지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두고 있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통로는요, 어, 환자가 자신의 주관적인 경험을 말로 의사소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로 연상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어, 정신분석에서 연상이라는 거 많이 말하지요. 이렇게 자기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들을 이렇게 연상되어지는 것들을 그대로 편안하게 얘기를 하는 이 연상의 내용을 통해서 이 사람들의 정신, 그 무의식 안에 있는 것들, 대상관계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연상을 통해서 이렇게 의사소통할 수 있는 거는 조금 더 증상이 가벼운 환자들, 신경증적인 인격 조직을 가진 환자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 이런 분들은 무의식적인 대상관계들이 대체로 환자의 자유연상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억압이 그렇게 심하지 않기 때문에 자유연상 통해서 무의식적인 대상관계가 이렇게 잘 올라옵니다. 자, 여기서 컨버그가 음, 임상 사례를 통해서 자기의 그 환자를 그 치료한 걸 통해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어, 부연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컨버그가 걸, 그 치료했던 여자가 이제 삼십 대 초반의 기혼 여성입니다. 우울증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직장에서 대인관계에서 만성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여자거든요. 근데 이 여자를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좀 피학적 측면이 강한 히스테리 인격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제 컨버그가 분석해냈어요. 자, 근데 이 여자는 이제 상담하는 과정에서 막 직장 상사를 굉장히 폄하하고 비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사로부터 해고당할 수 있다는 걱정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위협적인 상황이잖아요. 자기 밥벌이가 떨어지는데 그런 위태로운 상황인데도 이 여자는 굉장히 그걸 명랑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활짝 웃으면서 명랑하게 이야기하니까 말하는 내용과 그 사람의 얼굴 표정이 틀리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분석가가 딱 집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상사로부터 해고당할 수 있다는 그 걱정을 어떻게 그렇게 명랑하게 이야기할 수 있니? 이렇게 치료자가 질문을 하니까 이제 이 여자가 뭐라고 하냐면 그런 상황이 위험하지만 동시에 자기는 유쾌할 정도로 흥분이 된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여자가 이제 뭐 연상을 이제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여자의 연상을 이렇게 하면서 말을 하는 걸 통해서 이 여자의 환상이 이제 서서히 이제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의식적인 화상, 환상이죠. 그러니까 무의식적인 대상관계가 여기서 확 펼쳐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자신을 해고하려는 남자와 성적인 관계를 맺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흥분을 느낍니다. 아까 피학적인 측면이 있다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자, 이게 자기 처벌적인 성적 관계에 대한 욕망이 있었어요. 저 남자가 나를 해친다고 할 때 그 남자로부터 성적인 욕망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자, 이게 연상을 통해서 들어가 보니까 가학적인 아버지 이미지가 거기 있었던 거예요. 이 여자는 칠 세 이전까지는 아버지하고 좋은 관계를 맺었는데 그 이후부터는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 그러니까 그, 가, 그 폭력적인 아버지를 좀 경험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가학적인 아버지의 이미지가 이 여자의 무의식 속에 들어와서 그 근친상간하고 싶은 그 욕망도 있잖아요. 아버지하고 같이 사랑을 나누고 싶은 그 욕망과 더불어 이 여자는 그 가학적인 아버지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 내가 성욕을 느끼고 쾌감을 느끼는 게 바로 그런 가학적인 아버지 무의식적인 환상의 지배를 받는 그 가학적인 아버지의 이미지가 올 때 내가 쾌감을 강렬하게 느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일부러 자기를 어떻게 해요? 아주 위태로운 상황 속으로 몰고 들어가서 거기서 성적인 쾌감을 얻는 거, 얻는 거거든요. 이 여자는 자기 남편하고는 성관계 속에서 만족을 못 느껴요. 요렇게 이제 위태로운 관계 속에서만 쾌감을 느끼는 거예요. 자, 여자, 이 여자는 이제 이런 전이 속에서 올라오는 그런 어, 환, 연상을 통해서 이 여자의 무의식적인 대상관계가 확실히 이렇게 컨버그 선생님이 분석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환자의 자유 연상 내용 안에 어떤 부정적인 전이가 출현하는데 이 연상의 내용을 추적하다 보면 이 사람의 어떤 무의식적인 대상관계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제 이때는 주관적 경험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는 게 그 여자의 주관적인 경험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는 것이 주요 의사소통 통로 역할을 했고요. 자, 이 통로를 통해서 그런 병리적인 무의식적인 의상, 무의식적인 대상관계가 이렇게 전이해서 출현을 한 거예요. 연상이라는 거. 그다음에 그 여자가 너 얼굴은 웃고 있는데 이 말은 그렇게 험악하게 힘든 거, 아주 고통스러운 얘기를 하는데 얼굴은 웃고, 웃고 있다. 그 현실적인 경험에 초점을 맞추는 걸 통해서 무, 환, 연상을 통해서 그러면서 이렇게 무의식적인 대상관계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 이건 분석가의 분석 기술이 필요한 부분이죠. 자, 두 번째 경로 있습니다. 두 번째 경로는 분석가가 환자의 비언어적인 행동을 관찰하는 겁니다. 자, 심각한 성격 병리 환자들과 경계성 인격 조직 환자들의 경우는요, 전이에서 지배적인 무의식적 대상관계는 전형적으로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자, 이 자유연상을 통해서 언어적으로 이루어지는 의사소통이 그렇다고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분석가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정동적인 우선성을 획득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또 여기도 이십 대 후반의 전문직 남성을 어, 컨버그 선생님이 분석을 했어요. 근데 어, 이 사람은 이게 처음에 처음부터 치료 처음부터 전이에서 활성화된 그런 무의식적 대상관계를 위한 의사소통의 주된 통로는 환자의 자유연상 내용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에게는 이 사람은 뭘 통해서 알 수가 있냐면 환자의 태도였어요. 분석가를 향한 환자의 태도. 이 사람은 분석가가 무슨 말만 하면 분석가를 막 적대적으로 대하고 분석가를 비난하고 분석가를 공격했거든요. 이렇게 비유 맞추면 이렇다고 하고, 그래서 좀 조심하면 나를 환자 취급한다고 그렇게 하고, 조금 그렇게 분석에 들어가면 나한테 공감하지 좀 못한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어디다 맞출 줄을 모르는 거예요. 계속 이 분석가를 나쁜 사람을 만들면서 적대하고 공격하는 그런 태도를 보이는 거예요. 굉장히 힘들었겠죠. 그걸 통해서 이제 그가 이제 어느 그 이걸 통해서 이제 분석가가 그 사람이 이런 비언어적인 태도, 막 공격하는 태도, 무시하는 태도, 이걸 통해서 이제 분석가가 이제 분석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가 언어적으로 전달한 내용 또한 분석과의 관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데 중요했지만, 언어적으로 표현하는 거, 그게 분석과의 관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건지 분석하는 데 중요했지만, 의사소통의 주된 초점은 그 사람의 거친 공격성, 그 태도였어요. 분석가를 대하는 태도였어요. 자, 이걸 보니까 이 사람 무의식에 어떤 게 우리 추측할 수 있죠. 가학적인 부모 이미지가 있었다는 거. 그걸 분석가에게 투사해서 분석, 어, 분석가가 자기가 볼 때는 분석가한테 투사해서 대상관계를 투사하는 거죠. 투사해서 분석가를 나쁜 사람을 만들어 놓고 자기를 공격한다고 막 이렇게 몰아붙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행동 속에서 자기 안에 있는 무의식적인 대상관계가 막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표면적으로 그는 과대적이고 과학, 가학적인 아이가 되어서 분석가를 막 찬양 대상, 좋다고 좋다고 칭찬하면서 반면에 시기심을 유발하는 그런 증오스러운 부모적 권위자로 이렇게 경험도 하고 있는 거예요. 왔다 가지요. 왔다 갔다 하지요. 어떤 데는 대단한 훌륭한 분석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 사람 내, 내면의 부모를 향한 시기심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그 시기심에 대해서 공격하고 싶은 그 마음, 증오스러운 부모적인 권위자로 분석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있는 해결되지 못한 것들을 분석가한테 투사해서 찬양하면서 또 분석가를 막 이렇게 공격하면서 분석가가 해주는 해석을 전부 다 다 거절해버리는 거예요. 그 해석 하는 걸 하나도 받아먹지를 못하는 거거든요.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깊은 수준에 있는 것들을 어 이제 분석해 들어가는데, 이 사람은 자신이 절실하게 필요로 하면서도 깊이 증오하는 부모 이미지라는 그, 그거, 그 이미지 속에서 좌절하고 격란한 아이 표상이, 자기 표상이 있는 거예요. 부모 표상, 거칠은 부모 표상, 그때 그 막 자기를 공격하는 나쁜 부모, 그 부모 표상과 그 다음에 좌절하고 격노한 아이 자기 표상이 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요걸 번갈아 가면서 분석가한테 투사하면서 이 사람들이 그 태도를 그렇게 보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분석가를 대하는 전이에서 올라오는 그런 태도를 보면서 그 사람 내면에 있는 어, 대상관계를 이렇게 무의식적인 대상관계를 이렇게 알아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삼의 통로가 또 있죠. 이거는 분석가의 역전이를 통한 분석가의 직관적인 평가입니다. 전이에서 아무런 특정한 대상관계가 발생하지 않는 상태, 다 죽어 있어요. 뭔가 감정과 정서와 언어가 다 죽어 있고 차갑고 뭐 그런 재미없는 그런 상태가, 지루한 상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제 이거는, 이것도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라는 점에서는 두 번째 의사소통하고 연계되어서 이루어지지만, 자, 그 사람은 그래도 감정적으로 격하게 막 공격은 하기는 하죠. 근데 이 사람은 안 해요.
냉랭해요. 아주 아무것도 없는 그 이 우리 컨버그 선생님이 분석한 그 사례를 보면요. 이런 걸 통해서 분석가가 아무것도 표현하고 아무것도 드러내주지 않고 죽어있는 상태니까 분석가가 이 사람을 내면을 분석해내기가 힘들잖아요. 이때 자기 안에 느껴지는 이 역전이를 사용해서 그 사람의 잠들어 있는 것들을 깨어내는 거예요. 자, 이십 대 후반 남성이거든요. 아홉 살 때 엄마가 죽었어요. 아빠, 엄, 아빠 품에서 컸어요. 근데 분석 삼 년 동안 분석가는 이 사람한테서 어떤 이상한 비활동성의 상태, 아주 경직되어지고 뭔가 인위적이라는 것들, 이런 거짓된 모습을 이 분석가가 이제 역전이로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 사람은 전혀 분석가를 사용하지 못해요. 그리고 분석가 또한 그를 사용하지 못하고 뭔가 인격적인 관계, 정서적인 소통이 전혀 안 이루어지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따라 이제 따라서 이제 분석가는 어디다가 이제 초점을 맞추냐면 이 사람 모든 게 지금 안 되고 있다. 증상이 이렇게 죽어 있다. 이게 뭔가 지금 비활동성이다. 지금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고 냉랭한 상태라는 이 상태, 이 증상에다가 초점을 맞춰요. 분석가가 느껴진 거지요. 그거 분석가가 경험하는 것들을 초점을 맞추면서 우리 사이에서 이런 게 느껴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러니까 전이가 올라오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갑자기 환자가 이제 불안을 경험하기 시작해요. 이 사람의 정서를 터치를 했잖아요. 경험, 불안을 경험하기 시작하고 마치 로봇 같았던 환자가 몇 주가 지나니까 막 이제 무의식으로 쑥쑥 들어가요. 버림받고 겁에 질린 아이라는 것들이 표상이 막 올라와요. 자, 전이에서 강렬한 대상관계가 출현했고요. 분석가는 역전이의 일부로서 그의 자기 표상과 일치적 동일시를 경험했어요. 자, 전이에서 따분한 모자이크 조각처럼 느껴졌던 요, 요소들이요, 지금은 깊이를 갖게 되었지요. 자, 이 사례는 전이에서 제삼의 의사소통 통로, 그러니까 역전이, 분석가의 역전이, 역전이를 통한 직관적인 평가가 사용되어져서 분석을 좀 더 깊이 들어가게 무의식적인 대상관계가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했다는 걸로 우리 어, 이런 의사소통 통로가 있다는 거를 우리 컨버그 선생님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의 대상관계를, 무의식적인 대상관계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이런 세 가지 의사소통 통로, 경로를 통해서 무의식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우리 컨버그 선생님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